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 사주 해석의 원리에 대해서 일반적인 원칙을 쭉 따져봤는데요. 타고난 사주하고 사주를 무엇과 같고, 예, 씨앗과 같고, 예, 운이라고 하는 대운이라는 요소가 환경이나 계절과 같은 역할을 한다. 이렇게 사주 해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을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사주 해석을 해나갈 때 그러면 오행적인 요소, 음양적인 요소, 이런 앞에서 설명됐던 것들이 도대체 어떻게 적용되느냐, 아, 이런 것을 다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행적인 요소와 음양적인 요소에서 사주 해석을 해나가기 위해서는 꼭 그 오행적 요소 중에서 알아야 될 것이 서로 상생, 오행끼리는 서로 거들어주고 낳아주는 관계가 형성되기도 하고, 서로가 활동하지 못하도록 제어하는 역할을 또는 기운이 발생하는데, 이것을 그 상생 또는 상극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오행 간에는 어떤 관계가 발생하느냐? 자, 목, 화, 토, 금, 수라고 하는 오행 요소에서 목은 화를 낳아주는 관계와 같고, 화는 토를 낳아주는 관계 같고, 토는 금을 낳아주는 것 같고, 어, 금은 수를 낳아주고 수는 목을 낳아주는 관계로 서로 나, 낳아주는 관계가 형성되더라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상생 이야기입니다. 오행 간의 상생. 예. 그 다음에 똑같이 예, 목화토금수라고 하는 오행 순행적인 요소에서 목은 토를 극하고, 토는 수를 극하고, 수는 화를 극하고, 화는 금을 극하고, 금은 목을 극하는 관계가 형성되더라는 거죠. 자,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상극. 근데 이 그때 극은 꼭 에, 나쁜 부정적인 요소로만 해석되는 것이 아니므로 극이라는 글자 자체에 너무 연, 이, 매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극을 한다는 것은 주로 그 제어한다 이런 개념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토의 움직임은, 토의 움직임은 목이, 목이 제어한다. 목이 잘 움직이지 못하도록 토를 제어한다. 이렇게 이해, 이해를 하시는 것이 정확한 이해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생과 그 상극이 발생해가지고 발생한 연후에 여러 가지 관계가 발생하는데, 이것을 다시 우리 간지라고 하는 음양요소, 음양요소로서 더해가지고, 더해가지고 관계를 밝혀낸 것이 예, 육친이라는 겁니다. 이게 육친이라는 것은 관계의 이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관계의 이름. 어떠한 관계에 있다. 즉, 토, 목을 중심으로 볼 때, 목을 중심으로 볼 때 내가, 내가 제어를 하는 관계를 예, 재신으로 하자. 재신으로 하자. 즉, 내가 제어를 하는 관계라는 거죠. 거꾸로 이 금을 보면은 금은 나를 극하는 관계로 형성되어 있죠. 그래서 나를 극하라고 극하는 것을 인자를 관이라 하자. 이렇게 그 관계의 이름을 붙입니다. 그 다음에 수하고 목의 관계에서 볼 때 수가 나를 낳아주죠. 목을 중심으로 볼 때. 그래서 이렇게 나를 낳아주는 요소를 인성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내가 낳아주는 존재가 옆에 놓여 있죠. 이 요소를 식신 또는 상관이라고 뒤에 음양 요소를 붙입니다만은 대체로 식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나하고 똑같은 요소를 무엇이라고 명칭할 것이냐. 그래서 이게 붙여놓은 것이 비, 비라고 하는, 비견이라고 하는 요소에 포괄시켜서 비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사주 해석에서는 이제 어떤 것이 주로 많이 쓰여지느냐 하면, 이 육친의, 육친의, 즉 관계의 이름, 목과 토의 관계는 제, 재성이라는 재라고 하는 관계가 형성된다는 거죠. 이 글자 자체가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토를 중심으로 본다면, 토를 중심으로 본다면, 내가 극하는 수는 목과의 관계에 있는 인이 아니고, 수가 토를 중심으로 볼 때는 재가 된다는 거죠. 내가 극하는 대상, 또 내가 제어하는 대상. 자, 이것이 사주 해석에서는 아주 중요한 도구면서 그 관계 자체를 해석하는 결정적인 열쇠와 같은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이제 그 간지를 더, 덧붙여서 간지를 덧붙여서 본다면은, 자, 목도 저번 시간에 했듯이 이 양적인 기운, 음적인 기운 동시에 있다고 했죠. 그 다음에 화도 양적인 기운, 음적인 기운 동시에 있다 했는데, 이 양적인 기운 중에서도 갑과, 갑과 다른 글자와의 관계가, 관계가 따로따로 명칭을 갖다가 지어놨다는 거죠. 그 명칭이, 즉 관계의 명칭이 바로 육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육친. 자, 육친이, 육친의 원리라는 것을 일단, 예, 알아두시는 것이 좋은데, 자, 갑이 갑을 만났다. 을을 만났다. 이때 명칭을 한번 봅시다. 오행적으로 갑도 목이요. 갑과 을, 을이 다 목이죠. 그런데 음양이 어떻습니까? 갑은 양에 속하고 다른 글자도 양에 속하죠. 그래서 음양이 같고 오행이 같은 것을 비견이라고 합니다. 비견. 비견. 그러니까 어깨를 같이 알만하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할 수도 있겠죠. 똑같이 생긴 모양이다. 그 다음에 을은 오행은 같은데, 오행은 같은데 음양이 다르죠. 음양이 다른 관계를 겁재, 즉 재물을 놓고 다투는 관계다. 그런 뜻에서 이 겁재라는 겁니다. 이 구체적인 뜻은 더 이제 다음 어, 육친의 응용에서 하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병은 오행적으로는 어떻습니까? 내가 목에 속하고 병이 화에 속하죠. 그래서 예, 내가 낳아주는 관계에 해당하는 것이 병과 정인데, 병과 정인데, 예, 음양이 같은 것을 식신, 음양이 같은 것을 식신, 음양이 다른 것을 예, 상하상자를 써서 상관, 이렇게 명칭을 줍니다. 그 다음에 무를 만났을 때 기는 여기로 다시 올라갑시다. 자, 무는 오행적으로 목이 토를 만났을 때 극하는 관계가 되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재라고 하는 요소 붙였는데, 음양이 내가 양이고 무도 양이 되므로 음양이 치우쳤죠. 그래서 치우쳤다는 뜻에서 치우칠 편자를 써서 편, 편재. 재는 재인데 편재라 이렇게 명칭을 합니다. 그 다음에 기에서는 음양이 다르니까 서로가 바른 관계라는 거죠. 이 음양이 서로 짝이 될 만하다. 그래서 그 정자를 써서 정재 이렇게 씁니다. 다음 자로 경은, 경하고 신은 나를 극하죠. 나를 극하는데 음양이 같죠. 아까 그것을 나를 극하는 존재를 관이라 했죠. 관. 거기에 음양이 치우쳤으므로 편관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음양이 다르니까 앞에 무기와 원리는 똑같이 해서 정관, 정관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남은 게 임하고 계인데, 자, 임, 임하고 계는 오행적으로 수에 해당한다 했죠. 수에 해당하는데 임이 오행적으로 나를 낳아주는데 음양이 치우쳐 있죠. 치우치면은 편. 그 다음에 인성적 요소에 의해서 편인이라 이렇게 명칭을 하고요. 음양이 서로 계하고 갑 사이에는 반대가 되므로 인은 인이 돼 정인 또는 인수라는 말로 동칭하기도 합니다. 자, 요거는 고정된 게 아니고 어떤 글자가 드러났을 때 이 글자와 이 글자의 관계를 명칭한 것이다 보면 됩니다. 즉 갑이 을을 만났다는 것은 무엇을 만난 것과 같다? 겁재를 만난 것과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럼 이, 이 겁재에 해당되는 예를 한번 쭉 봅시다. 경이, 경에 해당하는 글자가, 경에 해당하는 글자가 신을 만났을 때, 즉 오행이 같고 음양이 다른 글자를 만났을 때, 요, 요 관계를 뭐라고 해요? 겁재라고 하는 거죠. 겁재는 일반적인 뜻은 뭐냐면 경쟁자 관계라는 뜻입니다. 경쟁자. 경쟁자 관계에 있으니까 오행적으로 성질이 비슷한데 음양적으로 서로 다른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예, 경과 경이, 경과 경이 만났을 때, 갑과 갑이 만났을 때 비견이라 한다면, 비견이라 한다면 경이 신을 만나서 겁재가 된다. 이 비견은 똑같이 생긴 모양이 똑같죠? 똑같아요. 똑같이 움직임을 한다는 거죠. 뛰어다니는 것도 똑같고, 일종의 방향성이 거의 같이 움직이는 것이 비견이라는 거죠. 근데 겁재는 뭐냐면 경과 경이 같이 한 방향을 뛰어가 가지고 어떤 목적을 이루고, 목적을 이루고 난 뒤에는 그대로 분배를 한다면, 분배를 한다면 신은 그것이 아니라 같은 방향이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간다는 거죠.
그럼으로써 뭐 경쟁적, 즉 겁탈할 겁에 있어서 경쟁적 관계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경쟁적 관계. 예. 그래서 이제 경이 신을 만났을 때 그 관계를 뭐라 하고 해요? 겁재라고. 그 다음에 갑이 을을 만났을 때 겁재라고. 무가 무엇을 만났을 때? 기를 만났을 때 마찬가지로 겁재라고. 오행적으로는 서로 같죠. 같은데 음양이 서로 다른 관계를 그 관계의 명칭에 의해서 사주 해석이라는 것이 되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재성, 어, 육친 자체의 명칭에서, 육친 자체의 명칭을 가만히 놓고 보면 그 안에 부득이한 관계들이, 부득이한 관계들이 많이 딱 나타납니다. 그게 상생의 상극 요소이기 때문이긴 한데, 이, 이 나무 목자를 중심으로 봤을 때, 자, 자신을 극하는, 자신이 극하는 존재가 예, 재성이라고 하고, 재성은 주로 예, 육친 자체의 응용편에서 다루겠습니다만은 처와 재물 요소를 주로 보는 관계의 명칭입니다. 그런데 수는 주로 나를 낳아준 존재니까 육친관계로서는 어떤 존재가 되겠습니까? 모친과 같겠죠. 모친. 모친, 모, 나를 낳, 낳아줬다 이거죠. 어, 나를 잉태해서 활동할 수 있도록 낳아줬다는 것은 바로 모친과 같은 역할인데, 요 두 글자 사이에는 뭐가 형성됩니까? 토가 수를 극하는 관계가 되죠. 이때 이 토는 주로 육친관계에서 이 재성이라는 것은 처와 재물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모친관, 예, 수는 모친을 의미하는 육친의 별이 되는데, 이 토가 주로 서로 상생의 관계예요, 극을 하는 관계예요. 극을 하는 관계가 되죠. 극하는 관계가 되니까 이때 처와 목을 중심으로 했을 때 물은 고부, 고부관계 형성되죠. 고부간은 기본적으로 어떻다고 해요? 서로가 극의 관계가 기본적으로 형성되므로 고부 갈등이라는 것은 오행적으로 볼 때는, 오행적으로 볼 때는 조화력을 가지기가 대단히 어려운 관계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재, 재와 본 목을 중심으로 수가 인수, 인수인데, 이 인수가 조화를 가진다는 것은, 조화를 가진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이 된다는 거죠. 이게 조화가 잘 될 수 있는 환경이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목을 중심으로 했을 때 이 사람은 고부 갈등이 크지 않은 사람이다. 그 다음 조화가 잘 안 됐을 때는 어떻게 돼요? 고부 갈등이 상당히 심할 수 있다라고 보통 해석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이 나를 낳아주는 것은 꼭 모친만이 아니라 행위적으로 볼 때 정신적으로 학위를 이루거나 학문을 이루고 이런 것과 똑같습니다. 학문이나 학위, 자격을 이루어가는 과정도 돼요. 학문, 학위, 자격. 이것도 인성적 요소에 의해서 주로 이루어져 가는데, 이 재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재물에 대한 욕구나, 남자를, 남자라면 또 이게 처가 되는데, 여자, 여자에 대한, 여자에 대한 욕구나 의도가 있으면 뭐가 잘 안 된다고 해? 소년의 학문과 학위를 이루는 별이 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요 토와 수라고 하는 이 두 인자 사이에, 두 인자 사이에 주어진 관계가 목에게 주는 영향이 어떻게 드러날 수 있다고 해? 고부 갈등. 그 다음에 글 공부, 글 공부를 구해야 되는데, 어, 여자나 재물에 대한 관심으로 인하여 글 공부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어, 춘향이를 이도령이 버리고 과거에 합격합니까? 춘향이를 보듬고 있으면서 과거에 합격합니까? 예, 버리고 가죠. 춘향이를. 잔인하게 버리죠. 예? <laughs> 잔인하게. 이걸 끊고 나니까 토의 작용력 속에 화로부터 받아서 금으로 넘겨주는 작용, 그 다음에 수를 극하는 작용이 지속적으로 있어야 되는데, 토의 작용 끊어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수가 강화되겠죠. 예, 수가 강화되니까 예, 글과 학문을 이루는데 예, 크게 도움을 주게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런 어, 글자와의 관계만 가지고도 그 사람의 운명적 특성이 예, 어느 부분이 강화됐느냐, 어느 부분이 약화됐느냐를 해석하는 큰 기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것을 그 음양적인 요소를 더 집어넣었을 때, 아까 아, 여기에 있는 재성이라면 무하고 기는 예, 갑일주일 경우, 갑일주일 경우에 무하고 기는 예, 포괄적으로 묶어서 재성이 되죠. 재성이 되는데 음양적으로 편재, 정재.
편재, 정재 요소로 더 이제 세분될 수 있는데, 요때 요 글자 자체가 하는 작용력 또는 관계에 따른 일, 이런 것을 이제 쭉 해석해 나가는 것이 사주 해석의 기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육친 요소는 쭉 예, 공부를 해보시면 알지만, 예, 인간사의, 인간사의 모든, 거의 모든 사건들을, 예, 사건, 인간사의 거의 모든 사건적 요소가 바로 이런 예, 비견, 겁재, 식신, 상관, 편재, 정재, 편관, 정관, 편인, 정인이라는 이러한 관계 속에 대부분 다 드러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비견이나 겁재라고 하는 것은 주로 그 특성이, 특성이 나와 역할이 같으므로 목적과 의도가 비슷한 존재를 의미하고, 소년 시절에는 주로 이제 친구, 형제, 그 다음에 경쟁적 관계에 있는 사람들, 이런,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타고난, 어, 타고난 인자가 이날 태, 에, 갑일날 태어나서 영향을 많이 받고 있을 때 주변 간지가 갑이 많이 있다면 이 사람은 어떨까요? 행동이 잽싸야 밥을 먹어요? 행동이 예, 느려야 밥을 먹습니까? 예, 바로 잽싸야 되죠. 비견겁재가 많다는 것 자체만으로 이 사람은 아, 행동이 빨라야 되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막 밀어붙이는 식의 의지가 있어야 되는구나. 뭔가 이루려고 하면 뭐가 따라와요? 내가 움직이려고 하면 주변에서 똑같은 글자들이 자꾸 같이 가자, 같이 해, 이런 식의 상황이 발생하니까 이 비견겁재가 많이 드러나 있다는 것 자체가, 많이 드러나 있다는 자체가 뭐를 해? 이 사람이 살아가는 데에 여러, 여러 제한적인 조건을 준다는 거죠. 제한적 조건. 자, 이것이 이제 사주 해석의 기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육친 요소가 어떻게 형성되느냐는 그 관계를 아까 어, 붙인 원칙대로 쭉 원리를 어, 정리해 두시면 될 겁니다. 오행이 같고, 오행이 같고 음양이 같은 것을 비견이라 한다. 그 다음에 오행이 같고 음양이 다른 것을 겁재라 한다. 내가 낳아주고 음양이 같은 것을 식신이라 한다. 내가 낳아주고 음양이 다른 것을 상관이라 한다. 내가 극하고, 극하고 오행적으로 극하고 음양이 같은 것을 편재라 하고, 내가 극하고 음양이 다른 것을 정재라 한다. 나를 극하고, 예, 경이, 예, 경하고 신이 금에 속하니까 나를 극하는데, 나를 극하고 음양이 같은 것을 편관이라 하고, 음양이 다른 것을 정관이라 한다는 거죠. 나를 낳아주고, 나를 낳아주고 음양이 치우쳐서, 즉 내가 양인데 임도 양이다. 그래서 음양이 치우친 것을 편인, 음양이 같은 것을 편인, 음양이 다른 것을 정인. 이렇게 육친 명칭이 붙여지고, 이 육친 명칭은 글자와 글자 사이의 관계다 라고 하는 것을 머릿속에 정리해 두시면, 이제 사주 해석의 본격적인 것은 주로 이런 글자를 중심으로, 중심으로 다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 팔자 내에서 예, 도구적으로 어, 사주 해석을 하는 도구적으로 쓰이는 것 중에서 가장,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이 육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다음 시간 다루겠습니다만은 신살, 그 다음에 격국용신이라는 일반적인 해석 어, 논리가 있습니다. 거기에도 가장 기본적인 도구가 바로 이런 육친이라는 것을 통해서 이렇게 되니까 이 부분을 예, 개인적으로 텍스트를 좀 구하시든지 하셔서 공부해 두시면 앞으로 사주 공부에 큰 도구를 얻은 것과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오늘은 육친적인, 육친의 뜻, 그 다음 육친이 형성되는 과정, 이런 것들을 살펴보았고, 다음 시간에는 육친의 뜻, 개념을 좀 더 심화된 형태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